이월 구일 새벽 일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유튜브로 또 함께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말 못하는 귀신을 쫓아내고 계셨습니다. 그 귀신이 나오자 말 못하던 사람이 말하게 됐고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그러나 그중 어떤 사람이 말했습니다. 예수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시험할 속셈으로 하늘의 표적을 보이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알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나라든지 서로 갈라져 싸우면 망하게 되고 가정도 서로 갈라져 싸우면 무너진다. 사탄도 역시 서로 갈라져 싸우면 사탄의 나라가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너희는 내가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니, 내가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들을 내쫓는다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귀신들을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야말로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손가락을 힘입어 귀신들을 내쫓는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온 것이다. 힘센 사람이 완전 무장을 하고 집을 지키고 있다면 그 재산은 안전할 것이다. 그러나 힘이 더 센 사람이 공격해 그를 이기면 그가 의지하는 무장을 모두 해제시키고 자기가 노력한 것을 나눠줄 것이다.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고 나와 모으지 않은 사람은 흩어버리는 사람이다. 한 더러운 영이 어떤 사람에게 나와 쉴 곳을 찾으려고 물 없는 곳을 돌아다니다가 끝내 찾지 못하고 내가 전에 나왔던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고 말했다. 그런데 그곳에 이르러 보니 집이 깨끗하게 돼 청소돼 있고 말끔히 정돈돼 있었다. 그래서 더러운 영은 나가서 자기보다 더 사악한 다른 영들을 일곱이나 데리고 와 그곳에 들어가 산다. 그러면 그 사람의 마지막 상황은 처음보다 훨씬 더 나빠진다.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실 때 사람들 사이에서 한 여인이 소리쳤습니다. 선생님을 낳아 젖먹 기르신 어머니는 정말 복 있는 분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정말 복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들이다. 아멘. 네, 전체적으로 복음서의 흐름을 우리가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시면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을 내어 쫓으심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나라가 어떠하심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셨죠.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제 주목하며 또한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따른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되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서의 흐름이 점점점 진행될수록 이 두 흐름이 계속 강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을 정말 대가를 지불하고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오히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행동을 마귀의 행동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더 많은 기적을 요구하면서 구체적으로 이제 슬슬 예수님을 공격하고 그리고 그것을 실천에 옮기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말 못하는 귀신을 쫓아내고 계셨습니다. 그 귀신이 나오자 말 못하던 사람이 말하게 됐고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말 못하는 장애는 이 뇌 쪽의 질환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또 말을 못하는 경우는 심리적인 그러한 요인도 작용을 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리고 때로는 듣지 못하는 경우에 이제 말도 못하게 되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귀신이 사람의 신체적인 그리고 심리적인 부분까지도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말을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의사소통에 치명적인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생기면 즉 다른 사람들과 건강하게 관계를 맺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귀신의 역사가 결국 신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사회적인 영역까지도 지금 그 사람을 어렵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 못하는 귀신에 걸린 이 사람을 이제 자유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기적을 통해서 단순히 기적을 베푸시는 분만이 아니라 결국은 그 귀신이 떠나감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가장 내면의 깊은 문제인 의사소통이 해결되기를 원하셨고 또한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이제 주술사나 이 마법사들이 귀신의 힘을 빌어서 어떤 기적이나 마술을 행한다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기로 아예 결단한 사람들이 이제 바알세불의 힘, 즉 바알세불이라는 것은 이 귀신의 우두머리라고 할 수 있죠. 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지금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는 하늘로부터 더 많은 기적을 보여달라고 이제 요구하는 사람들까지 생겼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답변하셨습니까? 아주 상식적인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셨죠. 어떤 나라든지 어떤 조직이든지 심지어는 가정이든지 자기들 내부적으로 싸우면 그 조직은, 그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다. 사단도 사단과 싸우면 어떻게 그 사단의 나라가 서겠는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십 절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손가락을 힘입어 귀신들을 내쫓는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온 것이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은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귀신들을 내어 쫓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귀신들이 떠나가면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다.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그것 가운데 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에 이제 다른 이, 이 말씀을 똑같이 이야기한 스토리에 보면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손가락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서 그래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그러한 사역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손가락을 하나님의 구체적인 역사로 여러 번 언급했죠. 예를 들자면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을 때도 하나님께서 돌판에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이제 그 십계명을 쓰셨다라는 그런 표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땅은 여전히 죄와 그리고 사탄과 어두움의 그 권세와 다스리시, 다스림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기 시작하셨죠. 빛이 비춰지면 어두움은 자동적으로 떠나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구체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 사단의 어두움의 영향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축사와 그 축사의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의 의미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임해서 그 사단의 세력에게 역공격을 하기 시작했고, 또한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오신 그분께 우리는 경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 이 기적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힘센 사람이 무장하고 집을 지키고 있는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으십니다. 어, 그 더 힘센 사람이 와서 공격을 해서 승리를 하고 그리고 무장 해제를 시키고 어, 그제서야 물건을 노략질할 수, 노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알세불로는 이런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어, 이제 대결, 힘의 대결의 논리로 예수님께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귀신이 떠나가는 그 기적 자체보다는 사실은 그 이후의 일이 더 중요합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은 더러운 영이 떠나가게 된 이후로 쉴 곳을 찾으려고 물 없는 곳을 다닌다라고 했습니다. 귀신은, 이제 사단은 사람이 있는 곳을 사람들의 영혼 가운데 찾아와서 우는 사자와 같이 그 영혼을 삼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창조 세계, 피조 세계 가운데 사람이 하나님의 창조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대리자로 이제 부름을 받았기 때문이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집이 무방비 상태로 있으면 다시 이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전보다 더 훨씬 심각한 상태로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전에 제가 아부다비에서 섬길 때 성도님들과 함께 서부 아프리카에 있는 부르키나파소라는 나라의 아우리치를 간 적이 있습니다. 서부 아프리카에 있는 이 부르키나파소는 아마 아프리카에서도 제일 가난하고 열악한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어, 그, 그 나라의 도로에 아주 중앙 도로에 아스팔트가 깔려 있는 것 말고는 대부분의 도로들이 다 흙밭으로 아직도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가서 이제 우리 의사 선생님들을 몇 분 모시고 가서 의료 사역을 그 땅에서 같이 이렇게 마을에 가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정말 아픈 사람들이, 병자들이 그렇게 많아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의 힘으로 치료할 수 없는 그러한 귀신 들린 사람들이 여러 명 이제 나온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웃리치 팀들과 함께 같이 기도하고 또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아프리카 그 지역에서 무속신앙이든지 정령 숭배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게 귀신들의 역사가 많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가장 가난하고 또 아무것도 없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 귀신이 나타나서 이들의 영혼을 괴롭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의 마음도 참 안타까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느 날 이제 아웃리치 일정을 마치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가면서 어떤 성도님들이 물었어요. 왜 우리가 한국에 있을 때 아니면 왜 우리가 아부다비에 있을 때보다 왜 이 아프리카에 오니까 이 귀신의 역사가 더 자주 나타나고 이렇게, 어, 이렇게 볼, 볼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 그랬더니 저희를 인도하셨던 선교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거기는 아, 이제 이미 왔다가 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더 교묘한 방식으로 사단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세상의 문화의 모습으로, 아니면 돈의 맘몬의 이 모습으로, 그리고 세상 이제 법과 시스템의 모습으로 교묘하게 알지 못하지만 더 강력하게 우리가 부인할 수 없게 사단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말씀을 듣고 마음에 이제 그 동의가 되는 그러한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단이, 귀신이 우리에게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그러면 마귀가 여러분을 피할 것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귀신의 역사가, 마귀의 역사가 나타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배웠습니까? 대적을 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대적하고 기도하면 사단이 떠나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영적 전쟁을 어, 파리를 이렇게 내어 쫓는 것에 한번 비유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쓰레기가 가득하고 그리고 그 지역이 정말 더럽고 냄새나고 그리고 막 끈적끈적한 것들이 많이 널려 있는 곳, 곳에 여러분 파리가 오죠. 거기에 날씨까지도 덥고 습하고 이러면 정말 파리떼가 많이 옵니다. 아프리카에 가서 시장에 가면 이 청소를 안 해놔갖고 정말 이 파리떼가 수백 마리가 한 장소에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파리떼가 우리의 식탁이나 아니면 우리가 있는 곳에 파리가 많이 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파리채를 들고 막 이제 파리를 쫓아내겠죠. 그러면 파리가 이제 떠나갑니다. 우리가 마귀의 역사, 사단의 귀신의 역사가 눈에 보일 때 그것을 대적 기도하면 마치 귀신이 떠나가는 것과 같은 그러한 원리죠. 그러나 그곳이 청소가 되어 있지 않다면, 계속 냄새가 나고 계속 더러운 것들이 쌓여 있다면 다시 파리는 그곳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는 축사의 사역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곳을 깨끗이 청소해서 다시는 그 파리떼들이 오지 못하도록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채워지고 또 진리 되신 예수님의 임재가 우리 안에 거할 때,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서 정말 죄책감이나 정죄감이나 모든 더러운 죄악들을 벗어버리지 못하면 계속 사단이 이렇게 우리에게, 마귀가 이렇게 우리에게 시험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찾아올 때는 더 교묘한 모습으로, 더 세련된 모습으로, 우리가 파악하기 어려운 힘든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의문을 제기했던 사람들과는 달리 예수님을 칭찬하는 한 여인이 소리를 칩니다. 선생님을 낳아 젖먹이며 기르신 어머니는 정말 복 있는 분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그 혈통, 그 어머니, 그 인간적인 그 이제 출신의 모습을 칭찬하는 그러한 이제 대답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까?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정말 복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기적과 축사의 의미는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우리가 경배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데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깨끗게 할 때 결국은 사단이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것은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마지막 종말의 때 요한계시록에 보면 정말 주님께 헌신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 사단의 세력, 어둠의 세력을 이기는 자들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점점점 이 세상은 악하여지고 타락하여지고 사단의 역사는 또 이 세상 가운데 더 심하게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 이러한 극렬한 이 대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하나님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들이 주님의 이름을 구하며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그 통치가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임하여서 하나님 어둠의 결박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진리가 아닌 것에 우상에 하나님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이제 임하였고 하나님 이제 완성될 그 나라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임하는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혈통이나 육정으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리가 그것이 가능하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유케 된 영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이 땅 가운데 이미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에 있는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통치자가 이 땅 가운데 교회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땅끝까지 열방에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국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전파되기 위하여 증거되리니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복음이 증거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복음 증거하며 가난한 자들을 돕고 섬기는 이 일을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이 땅의 교회들이 계속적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이 나라와 민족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한 이후에 우리가 함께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 시작되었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하나님 아버지 모임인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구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 열방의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나님 아버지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교회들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결한 그릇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며 주님의 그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통로로 쓰임받는 하나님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